던더던더던더던던던. 라잔이다. 라잔의 발자국. 아, 굉장히 멀리 있네.
아. 저스러시 막타를 피해갔어.
그럴 때 진짜 슬퍼요. 벌레의 강화.
꼬리 상처. 어.
빠바방. 아, 오,
네 이놈 이리 와라.
비원, 대기, 비원 대기.
저스트 배시 저스트 러시 <laughs> 배시랜다.
백을 하시네. <laughs> 아, 아파요. 거짓말이다, 이 새끼. 어, 아파, 진짜. 아, 스턴이야.
어, 예. 사이즈 은관이네요.
아, 아, 진짜요? 왠지 조금 큰 것 같아.
예. 예, 그러니까요. 좀 크다 했어.
어? 어, 이걸 피해.
어, 세시복자 끼니까 되게 간지난다.
아, 상처 내고 싶어. 이 망할
단차.
상처를 열심히 내고 있어. 어디 갔니?
어, 왜 내려?
자, 자는구나.
아.
아, 넘어가게 해줘. 넘어갔다.
아, 이거 저스러시 하필이면.
저스트러쉬. 제가 위치를 알려드릴게요.
잠깐만. 네.
일단 넣고. 생각보다 멀리에서 해도 되, 괜찮거든요? 어, 아, 됐다.
한 이쯤?
응, 그래도. 아, 아, 너무 가까워.
아, 이게 왜 다. 아.
폭탄에 다.
하필이면 폭탄이. 아이.
<gasps> 유지물 눈앞에서 사라졌어. 마음 아파. 그 되게 멀리서 해도 그 생각보다 멀리 있어도 알아요?
되, 예, 되게 멀리서 해도 돼요. 어차피 쓰면서 전진해가지고 앞으로.
어 진 뭐야 이거?
뭐야?
오케이. 큰 그 큰 그림요.
아, 뭐야, 저거.
<laughs> 아 큰 그림이야 큰 그림. 어쨌든 큰 그림이야. 어쨌든 큰 그림임.
어, 발드, 발드야. 둘이 세력 다툼 해줄까니?
어?
어?
야 넘어지면 어쩌자는 거야.
뭐야, 왜 그래?
꼬리 절단. <laughs> 한 대 쳤을 뿐인데.
나 꼬리 캐고 싶은데.
싸워라, 싸워라, 싸워라.
어, 오케이.
그렇지.
갈무리할 기회. 아, 아, 아.
갈무리. 오.
오, 복이야!
아 보호기구나. 어 나 왜 갈무리 두 번 하지? 아 한 번 캔슬됐구나. 잠깐만요. 지님 우리 큰일 났어.
왜요?
라잔이야.
어? 이놈 아저씨?
이놈 아저씨 왔어. 순찰구역 왔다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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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진짜다! 이놈, 이놈!
We fucked up.
이놈!
Get the hell out of here.
으!
<laughs>
이놈!
너네 세력 싸움 안 하니?
할, 할 텐데. 왜 안 하지? 한번 해서 그런가?
안 하나 봐요. 큰일 났어. 야 꺼져.
이놈! 그렇지, 가. 꺼져. 왜 같은 방향으로 가는 거야? 둘이 사랑하는 사이야?
<laughs>
<laughs> 미친 자식들.
큰일 났다. 똥탄도 준비해야 돼.
아, 나 진짜.
아이 왜 하필 저 멀리서 라
아니, 진짜 같이 있잖아.
아이 디노바들 가길래 아 이제 방해
어, 뭐야. 저 새, 저 뭐야, 저거. 저거, 저거, 세, 삼, 삼파전 저거.
What the 와 아 씨 잠깐만요.
이놈!
<laughs>
아, 잠깐만.
내가 이걸 왜 맞아.
이놈. 나 친구들 내 거면 어떡해.
와. 야 간다, 간다, 간다. 다 무시하고 달려. 와 잠깐만.
아,
<laughs> 어 나 맞았어 라자나한테.
이놈 아저씨.
어, 이쪽이 아니구나. 이쪽이구나. 난 발도 있는 쪽으로 갈래.
난 도망갈래 이곳에서.
어, 뭐야. 아저씨, 아, 이놈, 이놈! 도망가게 해주세요. 도망가게 해주세요. 도망가게 해주세요. 도망가게 해주세요. 이거 어떻게 올라가? 못 올라가? 벌레 없나?
어, 쓰러졌다.
아니, 이놈 아저씨 너무 끈질겨요. 아,
아니. 머리 깨졌고.
좋은 배그를 안 했어. 미쳤나봐. 뭐야.
아, 이게.
달,
어, 잠깐만. 아니, 왜 클러치가 안 돼. 됐다.
아야, 아야, 아,
아야.
아야, 아야, 아야.
일어나요. 아야. 열상이다.
앗, 열상, 내성. 어우, 뭐야. 나 강화가 풀려 있었잖아.
어, 얘 죽겠다.
아, 죽어요?
예, 벌써 천이에요, 피가.
어. 야, 어디가?
아, 큰 그림자 함정으로 가자, 빨리.
어디가? 에이.
야, 잠깐만, 라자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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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놈, 이놈, 이놈 아저씨. 어, 간다, 간다, 간다.
먼저 갑니다.
아니,
와, 이거 어쌔신 복제 되게 좋다.
이놈 아저씨 개 무서워.
그러니깐요. 와, 설마 저 앞에서 있을 줄 몰, 누가 알았겠어.
어디로 가야 돼?
얘네 집.
이쪽이구나.
저 함정 없는데 징님 깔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저, 있, 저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딴딴딴딴.
먼저 가서 이거 가루, 가루 뿌릴게요.
톡.
아, 되게 멀리 가는구나, 이게 찌르기가.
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앞전진 해- 해가지고 한 발짝 두 발짝 정도.
음, 나왔나요?
아, 보옥만 나오는데요?
아, 내가 나왔네, 하필?
보옥이 나왔는데? 아, 이렇게 보옥, 보옥을 많이 나와.
이거 끝났는데?
저 남아있을걸요?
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이거가,
언니. 어, 언니 옷 갈아입었네? 아, 이거 이벤트 끝났구나.
네, 이벤트 끝나가지고. 언니 옷 이뻤는데.
그러게요. 음, 오도가론. 일단.
음, 금, 은, 은, 은이 있군요.
금, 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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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?
네. 그러면,
아, 잠깐 이거 수학 박사 아저씨.
아니네, 이거 오도가론 등의 사냥이네.
아, 등이에요?
안 돼, 안 돼.
안 돼, 안 돼.
음,
아, 나 한번 찾아본다. 아, 저번에 한번 물갈이 해가지고 없을 텐데.
라잔 등의 사냥. 라잔이랑 오도가론. <laughs> 개무섭.
아, 지금 오도가론이 브론즈 세 개, 실버 하나, 골드 하나인데. 이거 안 되는데.
저 금은동 있어요.
그 운동.
이걸로 하는 수밖에 없겠다. 이제 조충곤은 재밌었으니까 딴 걸 들까?
<laughs>
피리.
그럼 나도 바꿔볼까?
피리에
아, 그럼 근데 어쌔신 복장이 너무 세- 효과가 센데.
극공을 내일주 어딨지? 음, 추회, 약특, 피리명인, 힘의 해방, 도전자. 딱히 낄 게 없고.
고급 식사권 쓰고
음,
이거다.
오도가론.